Shall we begin? Let's begin now.
안녕하세요, 제로찌입니다. 아, 오늘은 대횡간도 똥섬이라는 곳에 이 차전을 나왔습니다. 제가 십이월 말경에 자 이렇게 사십칠 센티미터 한 곳인데요. 물때는 열한 물에서 세 물 정도까지 예, 들물 포인트입니다. 오늘 일월 이십일 물때 조금 간조 공칠 시 십 분, 만조 십삼 시 사십 분이고요. 어, 물때 바람 다 좋네요. 일단 낚시 시작 전에 채비 그리고 포인트 설명드릴게요. 그리고 오늘은 낚싯대 두 대를 펴놨습니다. 자, 첫 번째 낚싯대, 아, 수마니아 챔피언 공육오삼공대, 릴은 다이와 시그너스 십구 엘비디릴, 원줄은 floating 이 호, 어, 찌는 자중이 나가는 삼 비 개울찌, 목줄은 일 점 칠오 사 미터, 바늘은 감성돔 전용 바늘 이 호, 아, 그리고 두 번째 낚싯대 다이와 이소시오 쓰리 영팔오삼공대, 릴은 상우 엘비디릴 이 세대, 원줄은 floating 이 점 오 호, 찌는 일 호 구멍치, 어, 목줄은 이 호 사 미터, 그리고 바늘은 감성돔 전용 바늘 삼 호 세팅해 놨고요. 오늘은 나름 가성비 괜찮다는 상우릴 이 세대를 구매해서 이렇게 두 대를 세팅해 놨습니다. 가격 대비 얼마나 괜찮은지 궁금하네요. 밑밥은 크릴 둘, 집어제 둘, 암맹 여덟, 그리고 옥수수캔 둘 현장에서 말아놨습니다. 어, 자, 먼저 찌러찌러 탐색 좀 하고, 자, 오자 오자 한 마리 나와봐라. 자, 이곳 같은 경우에 대물이 자주 나온다고 해요. 대물 감성돔이. 그래서 십이월부터는 진짜 선상 하시는 분들 진짜 많거든요. 지금도 보면은 지금 선상, 어, 세 대, 총 세 대 있네요. 세 대. 어, 이 포인트 같은 경우에 좀 대부분 좀 잘 안 들어오세요. 저도 이거 지난번에 처음 들어오고 나서 지금 두 번째인데, 어, 뭐 나름 이게 조류가 좀 잘 안 가다 보니까 이게 좀 힘든 부분이 있는데, 그래도 이게 대물이 좀 나오다 보니까 어느 정도 장타를 치시거나 아니면 밑밥 운영을 최대한 잘 하시면은 좋은 포인트거든요. 그리고 이 앞에는 수중여 큰 게 하나 자리 잡고 있습니다.
자, 제가 노릴 곳은 여하고 여 사이, 예, 이쪽을 노릴 거고요. 어, 여기는 수심이 이제 그닥 깊지가 않아요. 아마 한 오십 미터를 던져도 한 칠, 팔 미터, 예, 만조시 수심 한 칠, 팔 미터 밖에 안 되고. 자, 열두 시 전에 한 마리를 해야 되는데, 자, 일단 밑밥 같은 경우에, 예, 발 앞에 처음에 시작해보고 안 되면은 다시 장타를, 장타를 쳐서 한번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. 지금 밑밥은 한 십오 미터, 전방 십오 미터 정도에 지속적으로 계속 뿌려주고 있고요. 아따, 물 이쁘게 간다. 물 진짜 예쁘게 가네요. 나와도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, 이 정도면. 아, 시작하자마자 물어보면 딱 재밌는데 시작하자마자는 안 물어줄 것 같고. 자, 입질 구간 들어갑니다. 칙칙폭폭 칙칙폭폭 들어가세요. 입질 구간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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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입질 구간 들어갑니다. 입질 구간 들어갑니다. 자, 물고 가주세요. 물어보세요. 물어봅시다. 시계, 시계 한번 물어봅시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아따, 왜 안 무냐. 아따, 참 개시기 하네, 진짜. 아따, 개시기 하네, 진짜. 그 시기가 그 시기 해불구만. 아따, 그 시기 하구만. 오, 한번 가져가도.
왔다! 와, 한 마리 잡기 더럽게 힘드네. 아, 으야야야야. 와, 나 진짜 더럽게 힘드네, 한 마리 잡기. 으, 아이고야. 어휴, 와, 이리 와, 이 새끼야. 내가 얼마나 널 보고 싶어 했는지 알아? 이리 와, 이 새끼야. 아, 보고 싶었다. 보고 싶었어. 가만히 있어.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. 다음에 또 만나요.